빈둥거리는 건 영 적성에 안 맞는데.
예! 냉면은 역시 비냉이지!
탬버린, 탬버린 가져가자. 탬버린 가져가.
석양 진다.
탬버린 챙겨. 얘들아, 탬버린 챙겨.
건강에 진다.
갑니다, 아티스트.
카우보이는 리듬을 탈 줄 알아야지.
뭐, 이 정도 가지고.
내 멋대로 살아도 난 못 말리는 광야의
탬버린. 비나 탬버린 그거 한다. 이 그거.
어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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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무법자. 우!
어디로 가야 돼? <laughs> 갑자기 묵미덥지.
응 없지.
냉면은 역시 비냉이지!
<laughs> 어디로 가야 돼?
갑니다, 아티스트. 뭐, 이 정도 가지고. 예! 넌 완전히 치유됐다. 치유해주지.
지원이 필요하다.
여기
어딘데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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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보지마.
이게 널 회복시킬 거야. 이제 상태가 나아질 거야.
안 돼!
아직 준비가 안 됐어.
어디서 쏘는데 이렇게. 모르겠다.
내가 피해.
서두를 거 없잖아.
어씨, 못하겠다. 아씨, 나, 나 빼고 다 열심히 하네.
사격 개시!
언젠가 벌어질 일이었어. 잠깐 멈추시지.
네,
여기로 들어와!
석양이 진다.
불 붙었다!
위치로 이동해.
미안해.
치유의 내게 뭉쳐!
이게 널 치유할 거야.
아씨, 너 어디서 죽어가고 있는데, 저 누군데?
이게 널 회복시킬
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!
뭐 안 괜찮았는데.
꼼짝 말라.
안돼.
왜, 왜, 왜 다 치명상이 떴어?
아, 궁 많이 뺐다, 궁 많이 뺐다. 궁 많이 뺐다.
자, 다시 해볼까?
엄마, 엄마.
석양이 진다.
효율적.
서두를 거 없잖아.
어머, 뭐야, 뭐야, 뭐야?
이게 널 회복시켜.
안 돼, 안 돼!
내 의지에 굴복하라.
아, 짜증나. 내한테 날라왔다.
바꿔야겠는데?
내가?
아, 내가 내가 내가.
내가 피해를 복구시켜주지.
죽음이 너희 곁을 걷는다.
팀 싸움 되는 거 같아.
어, 씨. 아, 피해먹고 있었어.
아이고, 저기 안 죽네. 궁 대박 났다.
당신의 발키리가 도착했습니다.
죽음을 버텨내면
와, 씨. 아, 어떡해.
내 의지에 굴복.
아씨. 아씨.
일 라운드
아, 진짜 아깝다, 비나.
아, 아깝다.
점수 영 대 일.
전투 준비는 끝났다.
우리 세계는 지킬 가치가 있어요. 메이, 나이를 전혀 안 먹었네요.
대머리?
응.
비결이 뭐죠?
몇 년 동안 동면하시면 돼요.
그 둠피스트 있다, 이거.
네, 좋은 방법은 아니죠.
둠상필?
응, 응. 그거 계속 다 죽네.
오, 사, 삼, 이, 일. 이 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. 이게 널 치유할 거야. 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.
거점 거점.
좀 가야 돼?
약점을 찾아 거점을 차지해.
아이씨.
이거면 막을 저 거점에 있어요. 얼른 와줘요. 의사가 필요한가요?
어, 어떡해.
힘을 합쳐 특수공격을 전개합시다.
조져, 조져.
어디 있어? 아무도 없는데?
아, 죽, 죽였다. 갔다, 다 갔다.
저한테 오세요.
와.
엄호해주세요.
그치.
아, 죽였다.
힐 들어갔는데 혼자 해.
아직 안 돼. 영웅은 죽지 않아요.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아, 우리 혼자 죽었네.
나 혼자나 나 혼자.
<laughs>
어, 나 살려줬다.
당신이 필요합니다.
어, 나 살려줬다. 감사합니다. 인사를 어떻게 인사를 드리지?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도와주세요.
충전해. 이게 널 치유할 거야.
이게 다.
와.
한번 싸워볼까?
아, 이지. 비나 이지지.
<laughs> 이지.
점수 일 대 일.
대머리가 없으니까 이기네.
어? 어.
대머리 빼게 만들었다.
어떻게 빼게 했어?
메이로.
신기록 한번 세워볼까? 좋았어. 이제부턴 진지 모드.
이거 뭐야? 이 맵 뭐야?
그거 가운데 신전 같은
너희 곁을
사,
절 있는 거, 절 가운데 절 있는 거.
이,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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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공격이구나.
거점을 점령하십시오.
딴 데 가네?
이게 널 회복시킬.
어, 터, 터,
공격받고 있어요.
터주는 건데?
로봇 터다, 로봇.
세포 재생시켜줘.
곧 나아질 거예요.
거점이 활성화되었.
제가 할게요. 방벽이 오래 버티지 못할 것 같아요. 제가 보살펴드릴게요.
안 돼, 안 돼!
시간 다들 정확히 명중.
내 영웅님, 일어나세요.
안 돼, 안 돼!
죽음을 버텨내면 더 강해진다.
아, 나 진짜 피도 없으면서 거기 왜 뛰어들어?
어둠으로부터
마음만 영웅이다. 아, 잘 죽었는데. 다 죽어간다고, 이제.
내가 피해를
다 죽었는데
뒤로 빠져야 돼.
복구시켜주지.
뒤로 빠져야 돼. 어, 뒤로 빠져야 돼.
빈이었네?
어.
좀 다쳤어?
잉.
영웅님, 일어나세요.
아, 계속 해야 돼. 모르겠단 말이지. 안 돼.
당신의 발키리가 도착했습니다.
적이
가야 돼, 가야 돼, 가야 돼.
이게 널 치유할 거야.
저 공격받고 있어요.
파괴의 힘이
메카 가동. 크게 뜨고 잘 보라.
우리 팀 잘한다.
좀 나아졌죠?
내가 피해를 복구시켜주지.
파라가 나왔네.
적 발견.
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.
어머머.
공격을 전개합시다.
아, 나 그러고 두 번 안 죽어. 안 돼, 안 돼! 아히.
활활 타오르는군.
고쳐드릴게요.
방금 그거 좋네요.
이겼다.
와.
비니, 비니, 비니 리퍼잖아.
최고의
응, 칭찬받았다.
나는 왜 누가 칭찬해줘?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어, 나, 나 상장 받았다. 지휘관으로.
진짜?
어.
근데 우리 둘 다 없네.
음. 어?
<laughs> 우리 둘 다 없네.